안녕하세요. 건강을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는 오 분 조이톡. 오늘도 가볍고 유익한 건강 이야기 같이 시작해요. 요즘 날씨도 좋고 에스엔에스 보면 해시태그 다이어트 엄청 많이 보이죠? 여름이 오니까 다이어트 시작합니다. 이번엔 꼭 뱃살 뺀다. 목표 세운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 겪어본 적 있으세요? 식단 조절 열심히 하고 운동도 하고 체중계 올라가서 숫자 줄어드는 거 보니까 세상 뿌듯해요. 기분 최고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느껴집니다. 어? 왜 이렇게 다리에 힘이 없지? 계단 오를 때 숨이 더 차네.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더 힘든 것 같아. 살은 빠졌는데 몸이 약해진 느낌. 살은 빠졌는데 오히려 더 지치고 쉽게 피곤해지는 느낌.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체중은 줄었는데 건강은 더 나빠진다. 그 이유는 바로 근손실 때문이에요. 그냥 다이어트 실패가 아니라 몸속 근육이 몰래 사라지고 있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 이런 실수를 했던 적이 있어요. 살 빼려고 밥도 확 줄이고 운동은 유산소만 열심히 했거든요. 그 결과 체중은 줄었지만 체력도 같이 줄었어요. 그리고 체중은 금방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때 알았어요. 아, 다이어트는 무조건 살을 빼는 게 아니라 살 빼면서 근육을 지켜야 진짜 성공하는 거구나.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체중 줄이는 게 아니라 진짜 건강하게 내 몸을 탄탄하게 지키면서 살은 빼고 근육은 지키는 법을 같이 알아볼 거예요. 먼저 근손실이 왜 그렇게 무서운지부터 알아봅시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이기 위한 조직이 아니에요. 근육은 우리 몸의 대사 엔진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지고 근육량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감소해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찌기 쉬워진다고 해요. 쉽게 말하면 근육이 많으면 잘 먹어도 살이 덜 찌고 근육이 적으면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찔 수 있다는 거죠. 또 근육은 혈당 조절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국립보건원 자료에 따르면 섭취한 포도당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근육에 저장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을 잡아둘 곳이 줄어들어 혈당이 급격히 오르기 쉬워지고 장기적으로는 당뇨병 위험도 증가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 하면서 무작정 굶거나 운동 없이 체중만 줄이면 혈당 조절 기능도 같이 무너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영국 킹스 칼리지 런던 대규모 연구에서는 근육량이 많은 사람이 노화 속도도 느리고 심혈관 질환, 치매, 암 발병률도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이나 모양만이 아니라 수명과 삶의 질을 지키는 중요한 자산이라는 거예요. 그럼 근손실은 왜 생길까요? 첫째, 극단적 다이어트. 특히 단백질 섭취 없이 칼로리만 줄이는 다이어트는 몸이 부족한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 지방보다 근육을 먼저 연료로 쓰게 만듭니다.
둘째, 운동 부족. 특히 앉아서 오래 일하거나 하루 활동량이 적은 현대인들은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빠지는 속도가 훨씬 빨라요. 셋째, 노화. 삼십 대 중반부터는 아무리 노력해도 자연스럽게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사십 대, 오십 대에는 근육 절반 가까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백질 충분히 먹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장 기준에 따르면 성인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이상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근육을 지키려면 최소 일 점 이 그램에서 일 점 오 그램을 목표로 해야 해요. 육십 킬로그램 성인이라면 하루 칠십이 그램에서 구십 그램 정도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근력 운동 필수. 스트레칭 밴드를 사용한 간단한 저항 운동만 꾸준히 해도 근육은 금방 반응합니다. 운동은 무조건 땀범벅이어야 한다는 부담감 버리세요. 꾸준히 천천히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 칼로리만 줄이는 다이어트는 금지. 무조건 굶는 게 아니라 균형 잡힌 식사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다이어트가 필요합니다. 체중이 줄어드는 속도가 느려 보여도 괜찮아요. 속도보다 내용물이 더 중요합니다. 정리할게요. 다이어트보다 무서운 건 근손실입니다. 근육을 잃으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몸은 약해지고 노화는 빨라지고 삶의 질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오늘부터는 살을 빼는 것보다 내 몸을 탄탄하게 만드는 걸 목표로 해요. 근육을 지키는 다이어트, 그게 진짜 건강한 다이어트입니다. 오늘도 조이톡과 함께 건강한 습관 하나 배워가셨나요? 다음 시간엔 더 똑똑하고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오 분 조이톡이었습니다.